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이입니다. 네, 오늘은 베란다에서만 키우는 다육이 중에 웃자라는 다육이는 어떤 다육이고 예쁘게 물든 다육이는 또 어떤 다육이고 짱짱한 다육이는 어떤 다육인지 한번 아이들 구경도 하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아이들 눈 맞춤하고 관리해 주면서 어제 제가 물 준 다육이가 굉장히 많았답니다. 예, 갑자기 봄바람이 많이 불고 하는지라 다육이들이 잎장이 말랑거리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제 물을 많이 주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할 일이 없어서 다육이들 하나씩 하나씩 요렇게 눈 맞춤 하다가 웃자란 다육이도 보이고 그리고 또 예쁜 물든 다육이도 보이고 짱짱한 다육이도 보이길래 우리 이웃님께 또 물이 또 빠져서 안 예뻐지기 전에 한 번씩 더 보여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오늘 또 한번 영상을 아이들 구경하면서 찍어 볼게요. 네, 먼저 베란다에서 잘 웃자라는 다육이가 있죠. 예, 저도 12년 동안 키우면서 예전에 초보 때 많이 키워봤지만 그 중에서 베란다에서 아무리 잘 키워도 이 아이 성향상 웃자라는 다육이가 있죠. 예, 그런 다육이는 제가 웬만하면은 잘 들여서 안 키운답니다. 예, 왜냐하면은 너무 웃자라기 때문에 그냥 짱짱하고 베란다에서 무난하게 커주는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많이 들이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보면은 저렇게 웃자란 다육이가 많이 있죠. 예, 그래서 웃자란 다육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청솔이죠. 예, 청솔 요 아이는 정말 많이 웃자란답니다. 예, 그래서 작은 포트 하나 사서 예, 여기 중간에 하나 합식해서 심어줄까 하다가 또 아이들 또 분갈이하고 하면은 또 여기 화분 높이하고 요 아이하고는 지금 괜찮잖아요. 예, 그래서 또 다음에 분갈이 할 때 해줄 요량으로 합식을 안 해줬는데 그냥 요렇게 옷자라도 나름 예, 괜찮죠. 예, 수형을 볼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청솔 요런 아이는 웃자라는 다육이죠. 예, 그리고 핑크 프리티. 예, 요 아이도 웃자라는 다육이죠. 예, 그런데 우리 이웃님들께서 한번 화분에 그 화분에서 조금 웃자라면은 이 조금 웃자람이 그때부터는 조금 덜하답니다. 예, 그래서 그때부터는 목대도 조금 살도 찌우고, 예, 그래서 또 그렇게 또 그 상태에서 또 짱짱하게 굳히면 되겠죠. 예, 그래서 청솔도 요렇게 웃자라면서 그 후로는 아주 많이 쑥쑥 콩나물처럼 웃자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핑크 프리티도 지금 여기 뿌리 쪽에서 자구만 조금 나와주면은 그래도 또 예쁘겠죠. 예, 그래서 핑크 프리티 요 아이도 웃자라는 다육이랍니다.
예, 그리고 백민 있죠. 예, 백민 요 아이도 2,000원 포트 조금 낮은 키로 샀는데 이렇게 많이 키가 자랐죠. 예, 그래서 백민 요 아이도 웃자라는 다육이랍니다. 예, 백민도 웃자라는 다육이, 버날렌스, 예, 요 아이도 아주 웃자라는 다육이죠. 예, 요렇게 또 우리 이웃님께서 웃자라는 다육이는 또 웃자라는 대로 또 요렇게 또 짱짱하게 또 굳혀서 키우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나중에 또 영 보기 싫다 싶으시면은 예, 줄기줄기마다 적심해서 또 모아 심기 해도 되겠죠. 예, 그래서 베란다에서 키울 때 웃자라는 다육이가 있어도 아, 너 참 웃기게 자란다 이렇게 감상하면서 키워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예, 요런 아이들이, 예, 뒤쪽에 있는 아이들이 다 웃자라는 다육이죠. 예, 그러면은 또 요쪽에 중에 마리나 요 아이는 그렇게 안 웃자라는 것 같아요. 예, 요 아이 짱짱하게 잘 크는 것 같네요. 예, 도밍고도 예, 그나마 괜찮죠. 예, 안 웃자라는 다육이는 이렇게 줄기가 길게 나오지를 않죠. 예, 그런 종류만 우리 이웃님께서 골라도 아주 많답니다. 예, 그래서 베란다에서 안 웃자라는 그런 다육이 위주로 구매해서 키워도 아주 예쁘죠. 예, 라울, 예, 요런 실루엣, 예, 당임금, 예, 요런 아이들은 잘 안 웃자라죠. 예, 그런데 원종 프리티 요 아이들이 웃자란다 이런 성향을 알고 있으면은 조금 작은 화분에 심어 주시고, 그리고 또 마사 성분을 많이 넣어서 안 웃자라게 그렇게 또 키우면 되겠죠. 예, 그렇게 해도 웃자라는 다육이 종류도 있죠. 예, 그래서 요런 뒤쪽에 아이들이죠. 예, 그렇게 했는데도 웃자라는 아이가 있는 반면에 그렇게 해주면은 또 신경을 써주면은 또 짱짱하게 따글따글하게 그렇게 크는 예, 원종 프리티지요. 예, 원종 프리티는 그렇게 관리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홍미인도 많이 웃자라죠. 예, 이렇게 목대가 많이 올라왔는데 요런 아이들도 예, 그렇게 또 관리하면은 이런 버날렌스 이런 아이들보다는 덜 웃자라는 것 같아요. 예, 어메이징 그레이스도 짱짱한 다육이죠. 예, 서시, 창종류, 릴리시나 예, 요런 아이들은 다 괜찮답니다. 베란다에서 키우기. 예, 실버스타, 예, 메비나금도 물 먹고 아주 짱짱해졌죠. 예, 요렇게 짱짱한 다육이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걸 잘 선택하셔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베란다에서 이 햇빛이 없는 쪽에는 이렇게 하월시아 종류, 예, 하월시아죠. 야로스, 요 아이는 레이토니 군생, 예, 요런 아이들 꼭 그런 자리에 반그늘 자리에 놓아서 또 키우시면 되겠죠. 예, 휘성도 예, 요렇게 예, 키우고. 예, 그래서 베란다에서 아이들 얼마든지 그런 아이를 예쁜 아이를 들여서 짱짱하게 키울 수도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여기 브레비폴리아도 예, 잘 자라죠. 예, 브레비폴리아도 괜찮고, 그리고 선버스트 철화, 예, 요런 아이들도 짱짱하게 잘 키울 수가 있죠. 예, 선버스트 철화. 그리고 또 화이트 그리니도 괜찮죠. 예, 화이트 그리니도 예, 요렇게 또 키울 수가 있고, 예, 수연 좀 웃자라는 다육이긴 하나 조금 요렇게 작은 화분에 심어 주어서 예, 물 조절을 잘하면은 또 잘 키울 수가 있죠. 예, 라울도 예, 짱짱하죠. 예, 라울도 짱짱한 다육이. 그리고 긴잎적성도 예, 짱짱하게 키울 수가 있죠. 예, 누벨라도 예, 괜찮고, 비올라 센스는 제가 초보 때 들여서 12년 된 아이죠. 예, 그래서 또 초보 때는 잘 못 키웠던지라 예, 요렇게 좀 많이 웃자랐죠. 예, 그때부터 좀 잘 키웠으면은 요 아이도 처음부터 물 신경 쓰고 또 흙 배합 신경 썼으면은 이렇게 웃자라지는 않았겠죠. 예, 그런데 웃자라도 제 눈에는 예뻐 보인답니다. 네, 맞죠? 예, 그리고 로게르시도 좀 웃자라는 다육이죠. 예, 로게르시도 웃자라는 다육이, 방울복랑도 조금 웃자라는 것 같아요. 예, 이 베란다 햇빛만으로 이 방울복랑을 아주 이 보랏빛 색감이 들게 그렇게 키우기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예, 요 아이 요즘 굉장히 짱짱해졌죠. 예, 요 아이가 이제 회복기에 들어서 아주 건강해질 것 같아요. 예, 백봉, 예, 어제 예, 요렇게 가위밥 내주고 예, 요렇게 수영 관리 잘하고 있죠. 예, 요 아이도 백봉도 웃자라는 다육이랍니다. 예, 웃자라는 다육이긴 한데 백봉은 또 우리 이웃님께서 하나씩 키워봐야 되는 다육이죠. 예, 백봉. 그리고 또 헤라도 짱짱하더라고요. 예, 요 아이도 그렇게 웃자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조금 까칠하긴 하나 웃자라는 다육이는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헤라도 우리 이웃님께서 키워보시면은 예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아도데스도 예, 괜찮죠. 예, 아도데스도 그렇게 많이 웃자라지는 않게 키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까라솔, 예, 까라솔은 2,000원 포트 하나 사서 예, 요렇게 이 꼬집기 하고 요렇게 하면은 풍성해져서 제일 가격도 착하고 예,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다육이죠. 예, 그래도 베란다에서는 좀 많이 웃자랐죠. 예, 까라솔도 조금 웃자라는 다육이에 속하긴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요렇게 이제 굳혔을 때는 그때부터는 조금 덜 웃자라는 것 같아요. 예, 까라솔 요 아이 2,000원 포트 사서 예, 요렇게 풍성하게 만든 아이죠. 예, 요쪽에도 예, 까라솔도 조금 웃자라는 다육이에 속하는 것 같아요. 예, 요쪽에 화이트 그린이 예, 이렇게 풍성하게 베란다에서도 분지 잘하게 요렇게 또 키울 수가 있죠. 예, 라울도 베란다에서 키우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라울도 괜찮고, 그리고 또 창, 예, 요 아이는 체리죠. 예, 창도 우리 이웃님께서 베란다에서 키우기는 제일 좋답니다. 예, 그런데 또 창 모습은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또 요런 종류만 또 키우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국민 다육이도 키우고 여러 개 요렇게 조금 웃자라는 다육이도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중간중간 섞여도 아주 재밌고 예쁘답니다. 예, 백봉, 예, 요 아이도 괜찮죠. 예, 흑계리, 예, 요 아이도 예, 괜찮죠. 예, 흑계리는 많이 웃자라는 다육인데 물을 아주 속입장까지 아주 말랑말 때 그때 물 주시면 된답니다. 예, 그러면은 조금 이 줄기가 콩나물처럼 안 되고 어느 정도 예, 정상적인 굵기로 자랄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희성금도 예, 무난하게 잘 크는 다육이죠. 예, 애플버드, 예, 요 아이도 베란다에서 짱짱하게 예쁜 색감으로 키울 수 있는 다육이, 옵투샤도 짱짱하게 키울 수 있는 다육이, 벤바디스, 예, 요 아이도 짱짱하게 키우면서 또 색감이 물도 예쁘게 드는 다육이죠. 예, 예쁘게 들고, 그리고 레드 길바, 예, 요 아이 창은 예, 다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예, 창은 예, 베란다에서 키우기 제일 괜찮죠. 예, 홍페페도 조금 웃자라긴 한데 요 아이는 물을 많이 달라고 안 하니까 그나마 아주 콩나물처럼 웃자라진 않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홍페페도 예, 베란다에서 예쁘게 키울 수 있고, 시트리나 너무 예쁜 아이죠. 예, 우리 이웃님께서 시트리나는 아주 가격이 비싼 다육이가 아니라서 시트리나는 항상 우리 이웃님께서 사시면 색감이 아주 특이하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베란다에 이렇게 두었을 때 아주 돋보이고 예, 너무 예쁜 아이죠. 예, 모건 뷰티, 예, 요 아이도 잎장 모양이 예쁘죠. 예, 괜찮고, 예, 쿠페리도 괜찮고, 예, 라즈아가도 그건 짱짱하게 바닥에 붙어서 예, 요렇게 예쁘게 크는 아이죠. 예, 로라도 예, 예쁘게 크는 아이. 문스톤 물 먹고 아주 잎장이 짱짱해졌죠. 예, 문스톤도 조금 웃자라긴 하나 물 조절 잘하면은 예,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베란다에서 조금 웃자라긴 하나 물 조절 잘하면은 키울 수 있는 다육이는 거의 중간에 있고 아주 웃자라는 다육이는 저기 뒤쪽에 예, 요렇게 배열을 해 두었죠. 예, 그리고 또 벽어연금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요 다육이도 예, 웃자라지 않고 예, 잘 자라는 것 같네요. 예, 라우이린제 예, 물 먹고 아주 짱짱해졌죠. 예, 요렇게 베란다에서 얼마든지 웃자라지 않게 잎장이 촘촘하게 예, 요렇게 키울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예, 프릴이 조금 웃자라는 다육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줄기가 많이 길어졌죠. 예, 프릴이 웃자라는 다육이랍니다. 예, 독일 샴페인 짱짱하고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다육이죠. 예, 요 아이는 곰마리아이죠. 창. 예, 창은 항상 예, 짱짱하게 키울 수 있는 다육이죠. 예, 라우이, 예, 요 아이도 물 신경 잘 쓰면은 웃자라지는 않는 다육이죠. 예, 예쁘게 예, 요렇게 물드는 예, 백분이 뽀얗게 분홍빛으로 예, 물드는 다육이죠. 예, 그리고 또 이쪽에 베라 하긴스나 그리고 멘도사, 예, 요런 다육이는 조금 웃자라는 다육이죠. 예, 그래서 요런 다육이는 거의 두 달에 한 번씩 물 주는 예, 그런 타임을 가지면은 그래도 유지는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봄에는 조금 두 달까지는 안 되고 한 달 넘으면은 조금 주면은 좋은데, 베라 하긴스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이 멘도사보다는 물을 더 빨리 달라고 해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요 아이 물 먹은 지 한 달은 안 됐는데 한 20일 조금 넘었지 싶은데 지금 좀 또 말랑거리면서 예, 또 꽃대도 올라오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가 멘도사보다 물을 더 달라고 하는구나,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리고 멘도사도 지금 꽃대 물었죠. 꽃대 물고 살짝 분홍빛이 물들었네요. 예, 요 안제 멘도사 요 아이는 이 화분에서 이 활착을 잘해서 아주 잘 뿌리 잘 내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그 아이가 웃자란다고 물을 안 주실 때 그 아이가 분갈이하고 그 화분에 뿌리 활착을 잘 못했다면은 그 아이가 웃자란다 하더라도 물을 챙겨 주셔야 되겠죠.
예, 그래서 저도 요 아이 물을 자주 챙겨 주었는데 지금은 많이 아이가 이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서 이제부터는 많이 물을 말려서 예, 줄기까지 목질화 시킬 수 있게 예, 그렇게 조금 많이 말리려고 제가 생각하고 있답니다. 예, 멘도사. 예, 그리고 파피스 로즈 철화, 예, 요 아이도 좀 웃자라네요. 예, 그래서 작년 여름에 장마에 많이 웃자랐답니다. 예, 철화는 우리 이웃님께서 웃자라지 않게 따글따글하게 짱짱하게 예, 그렇게 키워야 되는 다육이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철화는 절대 물을 자주 안 줘도 성장이 빠르니까 물을 많이 아끼시서 햇빛 많이 보게 해서 예, 짱짱하게 그렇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흑사도 그나 무난하게 잘 크는 다육인 것 같아요. 예, 청솔이나 저기 핑크프리티처럼 예, 그렇게 웃자라지는 않네요. 예, 흑사도 예, 베란다에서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홍포도, 예, 홍포도도 예, 조금 웃자라는 다육이에 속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이렇게 목질화 시켜 놓으면은 아주 예, 짱짱하게 자랄 수 있는 다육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곰마리아 철화죠. 예, 곰마리아 철화 분갈이하고 2차 물주기 했는데 아주 짱짱해졌죠. 예, 곰마리아 철화, 예, 요런 아이들은 철화와 생얼이 같이 요렇게 있는 아이 구입하면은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죠. 예, 요런 아이들 베란다에서 키우면은 이 짱짱하고 예쁘게, 예, 겨울에는 예쁘게 물도 들고 괜찮을 것 같네요. 예, 용얼, 예, 용얼은 조금 웃자라죠. 예, 그래서 저도 이렇게 베란다에서 많이 웃자라서 적심도 하고 예, 그렇게 했는데 용얼은 조금 웃자라죠. 예, 요런 아이들은 노숙이 필요한 다육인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12년 됐는데 또 적심하고 또 위쪽에 또 뿌리 쪽에 자구도 좀 나고 잎꽂이도 또 던져 놓고 하니까 또 요렇게 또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베란다에서 뭐 웃자라면은 웃자라는 대로 또 나중에 또 모아 심게 하면 되고 하니까 재밌게 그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노숙하는 아이들처럼 화려한 색감 그렇게 보지는 못하지만 나름 또 재미있죠. 예, 내 눈에 또 예쁘고 하니까 재밌게 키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매직쟁 골드 요 두 아이 다 잘 웃자라는 다육이죠. 예, 그래서 창가 쪽에 놓고 예, 물을 최대한으로 아끼고 있죠. 핑크베라도 예, 똑같이 요 세 개가 많이 웃자란답니다. 예, 그래서 많이 웃자라는 다육이는 창가 쪽 앞에 예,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두어서 최대한으로 조금 웃자란 상태라면은 그 상태에서 또 줄기 목질화 시키고 하면은 또 웃자라는 다육이는 또 줄기 수형을 볼 수 있는 그런 또 멋이 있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또 한두 개 이렇게 웃자라는 다육이가 있어도 예, 괜찮죠. 예, 괜찮답니다. 예, 그래서 괜찮고, 그리고 녹기란, 예, 요 아이는 짱짱하게 예, 베란다에서 키울 수 있는 다육이죠. 예, 파랑새도 예, 괜찮고, 예, 라조야도 예, 베란다에서 예쁘게 물드는 다육이죠. 예, 라조야 요 겨울에 굉장히 예뻤답니다. 예, 레몬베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레몬베리도 괜찮고, 라탐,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블루드래곤, 예, 요 자이언트킹, 헬리오스, 예, 요런 창들은 다 짱짱하게 베란다에서 예, 겨울이면 물도 예쁘게 드는 예, 그런 다육이죠. 예, 그렇고 웃자라는 다육이는 아니랍니다. 예, 그리고 뮤엘렐리, 예, 요 아이 2,000원 주고 아주 어린 아가 때 데리고 왔는데 아가 때는 베란다에서는 무조건 조금 성장하기 때문에 웃자란답니다. 예, 그렇게 웃자라는 아이를 잘 조절하면은 또 요렇게 조금 쑥 올라와서 그렇게 클 때는 조금 얼굴이 입장이 듬성듬성하고 좀 안 예쁘지만 그때부터 또 잘 달구면은 또 요렇게 예, 줄기도 굵어지고 예, 예쁘게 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그렇게 또 달구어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퓨베센스는 베란다에서 아주 물도 예쁘게 드는 다육이고 그리고 짱짱한 다육이죠. 예, 퓨베센스는 예, 두 가지를 다 갖췄답니다. 예, 골드사치철화도 예, 아주 짱짱하게 잘 자라는 다육이죠. 예, 물 먹고 아주 잎장이 예뻐졌죠. 예, 골드사치철화. 예, 그리고 또 이쪽에 아메치스는 베란다에서 굉장히 웃자라는 다육이죠. 예, 요런 다육이는 어린 아가들보다는 요렇게 조금 묵었는 다육이, 굳혀있는 다육이를 구매하셔서 또 베란다에서 유지시키면서 또 힐링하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저도 아메치스 요렇게 짱짱하게 굳은 아이 데리고 와서 예, 요렇게 잘 유지시키면서 예, 힐링하고 있죠. 예, 데비도 조금 웃자라는 다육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물을 많이 굶기고 아래쪽에 자구들 아주 많죠. 예, 잘 키우면서 예, 요렇게 잘 짱짱하게 잘 있네요. 예, 멀로도 뭐 그렇게 웃자라는 다육이는 아니죠. 예, 원래 또 물을 안 좋아하기 때문에 물을 안 주니까 안 웃자라는 것 같아요. 예, 파스텔, 예, 파스텔 요 아이 정말 짱짱하고 예쁘게 물도 드는 아이죠. 예, 요 다육이 베란다에서 키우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하리노사 예, 잎장 관리해주고 아주 예, 짱짱해졌죠. 예, 요렇게 관리를 해주면은 아이들이 아주 좋아하는 모습을 보인답니다. 예, 그렇게 관리해주니까 흙 위로 햇빛도 더 들어가고 예, 바람도 예, 더 잘 통하고 그렇게 되니까 아이들이 좋아하겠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항상 예, 베란다 다육이 키우면서 아, 그 다육이가 뭐가 필요한지 잘 살펴보시고 흙위를 잎장이 덮고 있으면은 가위밥을 내주어서 바람이 통하게 해주고 예, 그런 관리를 하나씩 해주면은 아이들이 아주 건강하게 베란다에서 잘 자랄 수가 있답니다. 예, 그리고 나나우쿠미니도 예, 아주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죠. 예, 칸테도 우리 집에 와서 잎장이 좀 많이 넓어졌죠. 예, 아무래도 햇빛이 조금 덜 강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잎장이 조금 커지는 것 같아요. 예, 그 하우스에 농원에 있을 때는 햇빛을 많이 받다 보니까 잎장도 조금 더 마르는 것 같고 예, 그랬었거든요. 요 아이 데리고 올 때 잎장이 많이 말랐었죠. 예, 그런데 이 베란다에 있다 보니까 조금 잎장이 아래로 좀 처지긴 했으나 요때부터 분갈이 후에 물을 주어야 되니까 물 준 관계로 그런데 이제 2차 물 주기 했으니까 지금부터 이제 물을 조금 말리면은 이 아랫 잎장이 위로 올라가겠죠. 예, 그렇게 되도록 바람과 햇빛을 많이 해줘야 되겠죠. 예, 그리고 릴리패드도 예, 짱짱하게 베란다에서 키울 수 있는 다육이죠. 예, 릴리패드도 그렇게 키울 수 있고 예, 메비나금도 아주 예쁘게 키울 수 있답니다. 예, 메비나금이 저는 우리 베란다에서 아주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 환경에마다 잘 되는 다육이가 있고 아, 나는 저 아이 우리 집에서 잘 안 되더라 이런 다육이가 있죠. 예, 그거는 그 집집마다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저는 메비나금 요 아이가 우리 집에서 굉장히 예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아보카도 크림도 예, 그냥 그렇게 많이 안 웃자라는 다육이죠. 예, 블루엘프 요 아이는 아주 웃자라는 다육이죠. 예, 우리 집에서도 아주 저렇게 웃자랐죠. 예, 그래서 요 아이는 겨울에 단수하고 좀 얼마 전에 물 주고 예, 잎장이 저렇게 짱짱해졌죠. 예, 블루엘프는 예, 웃자라는 다육이랍니다. 예. 예, 춘맹은 그런대로 관리하면은 그렇게 쑥쑥 안 웃자라죠. 예, 춘맹은 그렇게 관리하면은 어느 정도 예, 수형을 잡을 수 있는 다육인 것 같아요. 예, 춘맹 괜찮고 아이시그린도 예, 괜찮죠. 아이시그린도 물을 그렇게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웃자라지 않는 것 같아요. 예, 아이시그린.
예, 요렇게 휴밀리스, 예, 휴밀리스도 아주 색감이 맑고 곱죠. 예, 요 다육이도 예, 베란다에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링고스타도 예, 괜찮죠. 예, 그리고 쑥, 예, 요런 아이도 괜찮고, 천대전송, 예, 요런 아이도 괜찮고, 그리고 원종도감 마리아 아래칸에 오고 혼자서 잘 자라고 있죠. 예, 창가 앞쪽이라서 오히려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창 종류는 예, 요렇게 베란다에서 웃자라지 않고, 예, 그리고 병충해도 잘 없고 괜찮은 다육이죠. 예, 서우각, 예, 요 아이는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예, 요 아이도 햇빛을 많이 보여주고, 예, 그렇게 하면은 이 요 아이는 꽃이 아주 예, 큰 그런 아이죠. 예, 그래서 그런데 요 꽃은 조금 냄새가 난다고 해서 저는 꽃대 올라오면은 이 꺾어준답니다. 예, 그래서 서우각 요 아이도 나름 베란다에서 키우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요 아이는 엘렌 샌디고죠. 예, 샌디고도 많이 웃자라는 아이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는 조금 짱짱하게 묵은 아이죠. 예, 묵은 아이 겨울 동안 단수하고 얼마 전에 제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자보금 군생, 예, 요 아이도 베란다에서 무난하게 예, 잘 자라는 다육이죠. 예, 그리고 아래쪽에 예, 여기 누다, 예, 요렇게 아이들 머니메이크금, 바닐라비스, 추곡, 예, 요렇게 다 잘 자라고 있죠. 예, 요렇게 아이들 베란다에서 옷자라도 또 재밌게 키우면서 그렇게 또 키우고 또 예쁘게 물들어주는 다육이도 많죠. 예, 헬리아도 예, 물이 아우, 너무 손톱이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예, 그리고 또 예, 프랭크 슈퍼클론도 물들었고, 예, 파이어필라, 예, 요렇게 고비땅인, 예, 요렇게 핑클루비, 예, 요렇게 예쁘게 부용, 예, 물들어주는 다육이도 있고, 뭐 또 옷자라는 다육이도 있고, 예, 또 짱짱한 다육이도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예, 그렇게 각각 요렇게 길러 보시면 그래도 재밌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또 어제 물도 많이 주었고, 그래 아이들 하나하나 더 쳐다보면서 힐링하고 그랬었네요. 예, 그래서 오늘 키우는 다육이 중에 웃자라는 다육이, 예쁘게 물든 다육이, 짱짱한 다육이, 예, 요렇게 한번 각각 보여드렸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